리은핑 아니, 면 뭔데? 리은이 공주라고 했잖아 리은 공주 리은이 공주라고? 리은핑 공주 리은 공주라고? 리은 공주 밥먹어 공주 그럼 리은이 공주 밥 먹어요 리은핑 밥 안먹으면 리은핑으로 부른다 리은아 리은이 공주님이면 밥먹어 리은핑이면 밥먹지말고 리은이 리은공주야 리은핑이야 리은핑이에요 리은공주에요 공주님은 밥먹는디 리은핑 하기 싫어 리은공주 리은 하기 싫어 왜 못뜯는척하는데 갑자기 뭐라고 할까? 그럼 리은이야, 뭐라 리은이 안 공주야 해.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공주가 될수 있지? 밥을 안 먹으면 공주는 없어, 리은아 왜? <laughs> 리은아, 요정이 밥을 안 먹는데 공주는 사람이라서 밥을 먹어야 돼 리은이 사람이야, 공주야, 요정이야, 핑이야, 뭐야? 리은아? 아무래도 리은이는 리은핑인가 보군. 어, 그럼 앞으로 우리 리은핑 하자. <laughs> 리은핑, 밥 먹어, 핑. 밥안 먹으면 리은핑이다. 밥 먹으면 리은공주다. 진짜 희한하네. 캐치티니핑 보고 있어. 캣치 틴이 핑 a t 틴이 핑 보고 있으면서 왜 틴이 핑 아니래? 아무튼 그럼 이제 당분간 간식 없어 밥을 너무 안 먹는 핑은 그냥 핑이야 t i n i p p i 핑 g Catch a 려 <laughs> 리엔핑 변신핑 공주님으로 변신 리핑 공주핑 주 <laughs> 그래 공주핑 밥 먹어핑 공주핑, 공주핑 밥 먹어핑 공주핑.